아니 매달리면은 남아있는 정까지 다 털린다며. 누군가는 또 시간이 지나면 골든타임을 놓친다 그러고. 심플하게 제가 타입별로 나눠볼게요. 남녀로서의 애정은 여전한데 특별한 뭐 사건, 사고, 그로 인한 싸움, 그래서 갑작스럽게 홧김에 헤어지게 된 케이스, 그런 경우에는요 빨리 붙잡아야죠. 그리고 내가 잘못한 부분이 있다면은 인정하고 사과하고, 그리고 재발 방지에 대해서도 명확하게 이야기를 해야지. 그래야지 남자 마음이 조금 누그러질 거 아닙니까? 그 외에 남자의 애정이 식어가지고 뭐 오랜 권태기, 아니면 이 문제가 계속 반복이 된 거야. 아, 도저히 개선 가능성이 없겠다. 그때는요 이별 직후의 매달림이 오히려 마이너스입니다. 그것도 막 되게 감정적으로 제발 돌아오면 안 되냐, 내가 이렇게 부탁할게, 진짜 내가 잘할게, 완전 다시 태어날게 이랬다가도 어느 날 네 머리에 돌이 하나 떨어지면은 그게 난 줄 알아? 이러면 뭐 그나마 남아있던 감정마저도 싸그리 사라지겠죠. 그리고 이런 여자의 불안, 감정적인 모습에 남자는 속으로 어, 헤어지길 진짜 잘했다, 사람은 안 변해, 확신을 하겠죠?